지금부터 링거펌 기초 winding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링거펌은 1호 모류 교정용, 2호, 3호, 4호 뿌리 볼륨용 4가지로 나뉘어집니다. winding 하실 모발에 물 분무를 해줍니다. 모발의 양은 최소량으로 떠주시고요. 모발이 많은 상태에서 winding을 하게 되면은 winding 시에 로드가 뻑뻑해서 잘 돌아가지 않을 수 있을 뿐더러 시술이 끝나고 난 뒤에는 과도한 표시가 나게 됩니다. winding 하시는 방법은 winding 하실 모발을 약 80도 정도 들어서 winding을 하시는데요. 보통은 1.25바퀴를 할 것인가 1.75바퀴를 할 것인가 계산을 하시고 로드 굵기에 따라서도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1.25바퀴는 남성 머리나 짧은 모발에 적당하고요. 1.75바퀴 같은 경우는 긴 머리나 아니면 많은 볼륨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1.25바퀴는 로드의 이빨 부분이 두피를 향해서 시작이 되고 마무리가 됐을 때도 이빨 부분이 두피를 향해서 내려앉습니다. 1.75바퀴 같은 경우는 로드 이빨 부분이 두피를 향하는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이빨 부분이 하늘을 보고 있으면 1.75바퀴입니다. 원장님들께서 고무줄을 걸 때 로드를 잡고 많이 고무줄을 거시는 걸 제가 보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로드랑 두피 사이에 공간이 뜨기 때문에 완벽한 뿌리 볼륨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1.25바퀴든 1.75바퀴든 고무줄을 걸 때에는 항상 두피와 로드가 밀착하게 맞닿아져 있는 상태에서 손가락을 이용해서 두피를 눌러주시고 처음에 잡았던 섹션 모발은 끝까지 잡고 놓지 말아주세요. 고무줄을 걸겠습니다. 지금은 1.75바퀴입니다. 그리고 winding이 끝난 모발은 살짝 위로 올려주세요. 위빙을 빼는 모발의 양은 내가 감은 로드의 굵기 정도만 빼주시면 됩니다. 요 정도니까 요 정도만 빼서 위빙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winding을 하겠습니다. 물 분무를 해주시고요. 최소량으로 모발을 잡아주세요. winding을 할 때 모발의 각도가 너무 낮으면 winding 시에 아래 모발을 같이 잡고 winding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완벽한 뿌리 볼륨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80도 정도 모발을 들어 올려주시고요. 모발을 잡고 있는 왼손은 힘을 너무 세게 잡는다면 로드가 잘 안 들어가니까 약간의 힘을 빼고 살짝 돌려주시면은 1.25바퀴 winding이 됐습니다. 로드와 두피는 밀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winding했던 모발은 끝까지 놓지 마시고요. 고무줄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역시 이 모발도 놓지 말고 위로 올려주세요. 4호로 로드를 말았기 때문에 4호 굵기 정도로 위빙을 빼겠습니다. 다시 winding할 부분에 물을 뿌려주시고 최소량의 섹션을 잡아서 80도 정도의 각도를 유지하신 다음 로드를 모발 밑으로 넣어서 자연스럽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1.25바퀴입니다. 4호에서 1.25바퀴를 할 것인지 1.75바퀴를 할 것인지는 두피와 모발 길이를 정확하게 여러 번 많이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사전에 미리 파악을 하신 다음 로드를 돌려주세요. 4호 1.25바퀴 winding이 끝났습니다.